뭐 하나 먹어볼래?
포카리, 포카리, 보리차. 우리 다.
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, 얘?
어, 어, 이거 뭐야?
어? すみません.
천, 1,400원?
어, 1,400원.
니나 먹어.
<laughs> 왜? 원래 그 정도 하지 않냐?
아니,
이거 시트가 엄청 녹차 키캣 같지 않냐? 녹차 키캣 느낌?
맛있겠다.
완전 뜻밖의 없었네. 과연. 기다려. 기다려봐, 알겠지? 응? 어, 이거 뭐야? 아, 담배 냄새 안 돼? 어? 진짜. 어, 야, 잠깐만. 여기 흡연실 아니야? 어, 씨. 야, 카드 꽂아야 되는 것 같아. 어, 씨. 아니, 키. 어, 씨. 야, 담배 냄새 난다. 방금 꺼달라 카드 어때? 열어. 들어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음, 좋은데? 너무 좋은데? 음, 넓어. 야, 문 닫고 있어, 지금. 들어오시오. 이렇게. 화장실. 좋아, 좋아. 오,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완전 좀. 자, view를 한번 보자. 응? View. 어, 벽 view, 벽 view. 아, 이거보다 한층 높았으면 이제부터 뭔가 보이기 시작할 것 같아. 맞지? 아이, 봐봤자 나 근데. 이거 귀신이 안 보여. 그래. 오, 좋은데? 예! 예! 가자. 그래. 다 챙겼지? 오케이. 다 챙긴다. 가자.
일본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?
일단 솔직히 아직 뭘 제대로 느껴보지 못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
야, 왼쪽, 왼쪽. 네. 어, 저기.
어머 <laughs> 미쳤나봐.
일본인이 있어요. 일본 전광판이 있네. 한국인, 한국도 이렇게 전광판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.
왜?
깔끔하게.
아, 음, 맞네.
완전 깔끔한데?
진짜로.
한국 제 개드름. 뭐하는, 뭐하는.
전광판 보여주기.
와, 담배 냄새 나.
사람 많이 없는 것 같은데? 아니 저기 지하로 가는 거 아니야? 어? 비 오는데? 야, 사람 진짜 짱 많구만. 그렇게 많진 않. 아, 어디야? 여기 아니야? 맞는 것 같은데? 출구로 계속 나가면 되는 건가? 예. 예, 근데 비 옴.
서울 코드 어디 있어?
6층. 오, 트레저도 있는데?
재개원 아니야?
NCT. 오, 트레저.
우와. 이게 신 앨범도 있네?
이거 이번에 나온 거잖아.
24,000원. 34,000원?
34,000원. 야, 여긴 확실히 비싸다.
나 이거 안 샀는데.
이거 뭐임? 젤리?
더 먹으면 안 돼.
<laughs> 왜?
그냥 불기를.
오, 옛날 앨범도 다 들어왔네?
하나 안 살까?
아킨다도 있어. 원호도도 있어. 근데 솔직히 이거는 여기서 사는 게 더 쌀 듯?
그지? 이거 뭐야?
해외로 하면.
야, 근데 다 핑크색이라 이뻐. 완전 내 취향 저격.
어, 저거 저거
난 도겸, 도겸이가 입었으면 좋겠는데. 딱 시상식 갈 때.
이거 저거 저거나 입으라 해.
왜? 멋진데?
잘 어울리는데?
뭐든지 소화할 수 있는데?
어, 저 소화할 수 있는데.
음, 이것도 소화할 수 있어. 여자 옷도 소화 가능.
어, 원래 이것도 소화 가능하.
이거 소화 가능?
당연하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거 저거 소화 가능하.
이도겸도 소화가? 이도겸, 이도겸 이거 소화 가능.
저, 저, 야, 진짜 저거 잘 어울려.
진짜로.
잘 어울려.
<laughs> 뭐든지 다 잘 어울려. 어디로 가야 돼? 일로?
세븐. 자만추. seventeen 자만추. 가보자. 오, 맞네. 어, 어, 도겸이 민규? 이 누구야? 명호 옆에 누구야? 우지?
幺九五抹茶是吧？
근데 아까 어, 민규, 쿱스, 우지. 어, 없어.
嗯，金叶加一下是吧？金叶，金叶你要加加那个吗？
디노.
抹茶再加一个，呃，小助理抹茶再帮我
조슈아.
도겸 없는다.
加个幺
도겸.
도겸.
四五三哈，再帮我加个三包啊。
어, 이거 찾아줘.
원우.
然后呃幺六九我看一下少一些哈，幺六九。
디노.
너 어디 있어? 빨리 가.
그래, 이건 아니야.
야, 이건가? 극적인 만남. 야, 일로 와야지.
아, 나 그냥 존나 수축함, 그냥.
이, 이거 하나 얻으려고 지금 젤리를 세 개나 샀는데 심지어 4,000원, 4,000원치를 샀는데 지금.
와, 진짜, 야.
야, 찾았다 그래도. 야, 다시 되돌아간 게 신의 한 수였어.
아, 웃겨. <laughs> 아니, 바닥에 존나 노란 색깔 저거, 이제 카드 같은 거 존나 많아가지고.
아. 아니, 야, 니 심지어 이거 뒷면 보고, 아, 이거 아닌데 하고 갈렸다, 얘가.
야, 어, 왜냐면 저, 아니, 봐봐. 저것도, 저것도 그거 같아. 봐봐, 저 찍어봐.
아니야, 내가 아까 전에, 아까 전에 뒷면을 유심히 봤었거든. 이런 거?
어, 어, 저런 거, 저런 건 줄 알고. 그냥 희망을 버렸어.
응.
나 이런 거 한 번도 잃어버린 거 찾아본 적이 없거든.
응. 어.
그래서, 그래, 또, 뭐야, 그렇지 뭐.
좀 더 그래야지. 근데, 아. 오늘 하루 마무리를 토토로와.
응. 이거 초록색인가? 어. 응.
왜냐면 나 지금 술 먹은 채로 하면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아.
의자고. 응.
뭐, 뭐가 나오더라도.
뭐가 민규?
어, 민규. 응.
나한테 재미. 가볼게.
근데 집 가서 CD 많이 들을게.
응. 난 CD 안 들을게. 근데 있잖아.
응.
봤냐? 나 처음에 여기 비닐 위에 뭐가 하나 더 쌓여.
어, 어.
처음에 뭘 뜯는 거야. 그래서 나 앨범 뜯는 줄 알고 기겁을 했거든?
나도, 나도, 나도.
어? 뜯으면 안 되는데?
어, 뭐야, 저걸 왜 뜯지?
어, 어. 근데.
내가 봉지 달라 해서 그런가?
어.
<laughs> 이랬는데.
근데 그 안에 하나 더 있었어. 내가 니부터 찍어줄게.
에, 된. 설마 CD 포카 없는 거 아니겠지?
와카라나이. 이 안에 있을걸?
없는 거 같은데?
좀 얇아 보이게.
어! 어, 무슨 거 아니다.
아니야, 너무 재미없게 열어버렸잖아.
아니, 너무 얇아서 난 없는 줄 알...
아, 아, 뭡니까? 보자.
아, 민규가 나오면 좋았을 텐데.
순간이 이쁜데?
나쁘지 않아.
이쁘다.
괜찮아. 순간 뭐, 셀카 못 찍는 애들 안 나와서 괜찮아.
<laughs> 진짜.
괜찮아.
민규가 안 나와서 굉장히 실망.
예쁘다. 예쁘네.
아.
예뻐.
예쁜데? 나 슬리브도 들고 왔어.
너도 다른 애 나왔으면 좋겠다.
야, 저주를 퍼붓네? 어?
음.
나볼게. 나도 제 첫 번째 있나? 있다. 어?
왜? 도겸이 같아?
버논이 같은데? 아닌가?
아니,
아니 잠깐만 핑크색 옷. 어? 승관이다.
빨리 봐봐. 어! 어, 야, 야, 이거 심지어 이뻐.
야 이거 이뻐. 나 이 이 뭐냐 과일 풍선 들고 있는 거면 다 좋았어.
괜찮네?
야 우리 승관잡이야? 오늘 뭐야? 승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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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관.
이게 좀 더 예쁨, 근데 이게 좀 더 예쁨. 이게 눈도 크고 이- 코 이쁜 게 잘 나와가지고.
아니야 완전.